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디지털 리터러시 프로그래밍과 알고리즘에 대해 강의할 순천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정세훈 교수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디지털 리터러시 향상을 위해 우리가 알아야 할 컴퓨터 프로그래밍에 대한 이해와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위한 프로그래밍 언어, 그리고 프로그램의 로직 설계를 위한 알고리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의 학습 목표와 학습 내용은 디지털 리터러시 향상을 위한 컴퓨터 프로그래밍과 알고리즘의 이해를 목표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기 위한 프로그래밍과 프로그래밍을 위한 도구인 프로그래밍 언어, 그리고 알고리즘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학습을 통해 우리는 디지털 리터러시를 위한 컴퓨터 프로그래밍의 관계를 살펴보고 컴퓨터 프로그래밍과 프로그래밍 언어가 무엇이고 왜 필요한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또한 프로그래밍 언어의 역사와 선택 및 분류에 대해 이해하고 프로그램의 로직 설계를 위한 알고리즘이 무엇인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언론 매체를 통해 프로그래밍 교육 확대나 코딩 교육의 중요성에 대한 기사를 많이 접했을 텐데요. 전공이나 직업 선택의 관점에서 프로그래밍 또는 코딩에 대해서 생각하다 보면 프로그래밍 학습이나 역량은 아이씨티와 관련 있는 학과 전공자나 학문 분야에만 또는 향후 아이씨티 관련 분야나 프로그래머로 직업을 선택하려는 사람에게만 필요한 것 아닌가라는 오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디지털 리터러시의 정의에 대해서는 다른 강의를 통해서도 많이 접하셨을 텐데요. 디지털 리터러시의 역량의 영역은 단순히 디지털 정보의 읽기, 쓰기 능력을 벗어나 분석과 비평하는 능력을 넘어 재생산을 통한 사회적 참여와 소통 능력 및 문제 해결 능력 등을 포함하는 통합 능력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세계 백오십여 개국 이상에서 코딩 도구로 사용하고 있는 블럭 코딩 도구인 스크래치를 개발한 미국 엠아이티 미디어 랩 교수인 미첼 레스닉이 디지털 리터러시 능력 향상을 위한 프로그래밍 교육과의 관계와 중요성을 강조한 대표적인 인물인데요.
그는 전공과 학문 분야에 관계없이 모든 학생들이 접하는 디지털 정보에 대해 자신이 생각을 표현하고 공유하며 이를 창조적 활동에 활용하기 위해서는 프로그래밍 교육이 필수적이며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죠. 핸드폰과 컴퓨터, 로봇, 자율주행 자동차, 그리고 가전제품에 이르기까지 우리 생활 속에 사용되는 많은 기기들은 소프트웨어가 탑재되어 있고, 소프트웨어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프로그래밍 언어와 알고리즘을 사용해 프로그래밍을 하게 되죠. 따라서 디지털 literacy의 주요 핵심 기술인 소프트웨어 개발을 위해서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통한 프로그래밍, 소위 코딩 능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디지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디지털 literacy가 우리의 생각을 표현하고 세상과 소통하고 새로운 기술 개발을 통한 사회 발전의 필수 역량이라면, 아주 오랜 과거에 언어와 언어로 쓰여진 글이 그랬던 것처럼 바로 프로그래밍 언어와 프로그래밍이 디지털 literacy 역량 향상 핵심 도구가 될 것입니다. 이것은 디지털 시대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프로그래밍을 모르면 과거에 글을 읽고 쓸 줄 모르는 것과 같다라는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프로그래밍은 디지털 시대의 literacy, 즉 디지털 literacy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디지털 시대의 핵심 기술인 소프트웨어는 거의 모든 분야에 존재하는데요. 소프트웨어 핵심 구현 기술인 프로그래밍은 우리 주변에서 발생되는 디지털 정보에 대한 디지털 literacy를 높이기 위한 중요한 수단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프로그래밍 교육이 단순히 직업적인 프로그래머 양성이나 전공만의 영역이 아니라 디지털 시대에 살아가는 시민들의 아이티 literacy를 높이기 위한 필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전공 분야와 상관없이 프로그래밍 학습이 여러분들의 디지털 literacy 역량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컴퓨터 프로그램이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옥스퍼드 사전에서는 프로그래밍의 정의를 컴퓨터 프로그램을 작성하고 테스트하는 일련의 과정이라고 정의하고 있으며, 정보통신 용어 사전에서는 컴퓨터가 특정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설계, 코딩, 시험하는 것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두 정의가 모두 프로그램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그럼 컴퓨터 프로그램의 정의는 무엇일까요? 옥스포드 사전은 컴퓨터의 동작이나 기능을 제어하기 위한 명령어들의 집합이라고 정의하고 있으며, 정보통신 용어 사전에서는 컴퓨터를 비롯한 시스템에서 특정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작성한 명령어들의 조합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주어진 문제 해결을 위해 컴퓨터의 동작과 기능을 제어하는 명령어들의 집합인 프로그램을 작성하고 테스트하는 일련의 작업이라고 정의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프로그래밍의 정의에서 언급된 컴퓨터의 동작이나 기능의 제어, 프로그램 작성, 그리고 테스트는 무엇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걸까요? 컴퓨터의 동작이나 기능 제어는 알고리즘을 이용한 프로그램의 로직 설계를 통해 가능하고, 프로그램의 작성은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용해 문법에 맞는 코딩을 통해 가능하죠. 또한 작성된 프로그램의 코드의 테스트는 언어 해석기, 디버거, 실행기와 같은 다양한 프로그램 개발 도구를 이용해 오류 수정 과정인 디버깅과 실행으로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프로그래밍의 결과물은 프로그램 또는 소프트웨어가 되겠죠. 그렇다면 프로그래밍은 왜 필요한 걸까요? 컴퓨터가 오직 일과 영으로만 구성된 이진수 표현 방식의 언어를 이해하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인간들이 사용하는 한국어, 영어, 일본어와 같은 자연 언어를 직접적으로 컴퓨터가 이해할 수는 없겠죠. 따라서 인간이 원하는 일을 컴퓨터에게 시키기 위해서는 인간이 요구하는 의도, 즉 명령어들을 컴퓨터에게 이해시킬 방법이 필요하겠습니다. 프로그래밍 언어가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사람의 명령을 표현하기 위한 수단이며, 체계적으로 표현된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과정을 프로그래밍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연어를 사용하는 인간이 이진수를 사용하는 컴퓨터와 의사소통하기 위해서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용한 프로그래밍이 필요한 것입니다. 즉, 프로그래밍 언어는 자연어에 비해 정량화, 자동화, 또 표현이 쉽고 이진수에 비해 가독성과 이해도가 높은 명령어 작성 방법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프로그래밍 과정은 좁은 의미에서 알고리즘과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용해 프로그램을 작성, 즉 코딩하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넓은 의미에서는 프로그래밍 과정은 주어진 문제의 요구사항을 분석하고 적절한 알고리즘을 이용해 프로그램의 구조, 즉 실행 로직을 설계하고 프로그램을 작성 후 실행, 디버거를 통해 프로그램을 완성, 이를 배포하고 사용자 평가를 통해 피드백하는 것까지 의미할 수 있겠습니다. 넓은 의미에서의 프로그래밍 과정은 주어진 문제의 요구사항을 분석하고 적절한 알고리즘을 이용해 프로그램의 구조, 즉 실행 로직을 설계하고 프로그램을 작성 후에 실행, debug를 통해 프로그램을 완성, 이를 배포하고 사용자 평가를 통해 피드백하는 것까지를 의미할 수 있겠습니다. 프로그래밍 과정 중 프로그램 작성 단계에서는 개발 프로그램의 테스트를 위한 실행과 프로그램 오류를 수정하기 위한 디버깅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 실행되지 않거나 실행되더라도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는 경우 프로그램 오류 또는 에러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프로그램에서 발생한 오류를 일종의 버그, 벌레로 비유해 프로그램상의 오류인 벌레 잡기, 즉 오류를 수정하는 디버깅을 거쳐 완전한 프로그램을 작성하게 됩니다. 작성된 프로그램은 프로그램 실행을 위해 원시 프로그램을 이진수로 번역해주는 번역 과정이 필요한데요. 이때 사용되는 시스템 소프트웨어가 프로그래밍 언어 번역기입니다. 대표적인 프로그래밍 언어 번역기에는 어셈블러, 컴파일러, 인터프리터 등이 있습니다. 프로그래밍 언어의 종류와 특성에 따라 번역하는 방식이 다르고 그에 따라 적절한 번역기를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C나 자바 언어로 작성된 원시 프로그램을 실행하기 위해 기계어로 번역해주는 C 또는 자바 컴파일러를 사용하고 자바스크립트로 작성된 프로그램을 번역하기 위해서는 자바스크립트 인터프리터를 사용하게 됩니다. 즉, 여러분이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용해 작성한 프로그램은 프로그램 번역기를 통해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기계어로 번역돼 실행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작성한 프로그램에 대한 실행과 디버깅의 반복 수행을 거쳐 프로그램이 완성되면 이것을 다른 사람에게 배포할 수 있게 되겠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여러분이 개발한 프로그램에 대한 사용자의 평가를 통해 추가적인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반영하거나 프로그램의 품질을 더욱 좋게 만들기 위해 다시 프로그래밍 과정의 첫 번째 단계인 요구사항 분석이나 프로그래밍 설계 단계로 피드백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처럼 프로그래밍 과정은 요구사항 분석에서부터 사용자 평가를 통한 피드백까지의 연속적인 과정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위한 프로그램 또는 프로그래밍 언어는 무엇을 말할 것일까요? 위키피디아에는 프로그래밍 언어는 컴퓨터가 시스템을 구동시키는 소프트웨어를 작성하기 위한 언어이다 라고 정의하고 있고, 정보통신 용어 사전에는 컴퓨터 프로그램을 표시하기 위해 사용되는 기계 언어가 아닌 언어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 컴퓨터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위한 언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프로그램 언어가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위한 언어라면 왜 우리가 쓰는 자연어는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위한 프로그래밍 언어로 사용되지 않았을까요? 왜 프로그래밍 언어가 필요했을까에 대한 궁금증이 있습니다. 자연 언어가 아닌 별도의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하게 된 이유는, 즉 필요성에 대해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다소 어렵게 느낄 수 있을 텐데요. 아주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간의 언어, 즉 자연 언어를 포함한 모든 언어는 언어의 생성 규칙을 가지는 형식 언어인데요. 미국의 언어학자 촘스키는 언어 생성 규칙 조건에 따라 형식 언어를 분류하였습니다. 우리가 쓰는 자연어는 문맥의 의존 언어로 분류되는데요. 언어 생성 규칙은 자유도는 높지만 엄격하지 않아 하나의 문장이 상황에 따라 이런저런 의미로 완전히 다르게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어를 명령어의 집합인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위한 컴퓨터 프로그래밍 언어로 바로 쓰는 것은 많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명료하고 엄격한 언어 생성 규칙을 갖고 프로그램의 정량화와 자동화 표현이 용이한 문맥 자유 언어인 프로그래밍 언어가 필요했던 것이죠. 현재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프로그래밍 언어는 모두 자연어에 비해 매우 명확하고 엄격한 명령어 생성 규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러한 문맥에 따라 프로그램을 작성해야 합니다.
프로그래밍 언어의 역사는 저급 프로그래밍 언어의 시대와 고급 프로그래밍 언어의 시대를 거쳐 발전하였는데요. 언어에 무슨 저급과 고급이 있나 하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급과 고급을 나누는 기준을 사람의 입장에서 프로그래밍 언어의 이해와 사용 편리함을 기준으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급 프로그래밍 언어는 프로그래밍 하기에 어렵고 이해하기 어려운 언어였는데요. 기계어나 어셈블리어가 이에 해당하겠습니다. 그래서 저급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용한 프로그램 개발이나 이용은 매우 제한적인 사람만이 가능했습니다. 이후 고급 프로그래밍 언어의 등장으로 사람들은 이전보다 훨씬 쉽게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해 프로그램을 개발하거나 작성된 프로그램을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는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C, 파이썬, 자바, 그리고 스크래치와 같은 레고 프로그래밍 언어가 모두 고급 언어에 속합니다. 프로그래밍 언어의 발전은 시대와 세대를 거듭하며 사용자가 이해하고 프로그래밍 하기 쉬운 문법과 개념을 가진 언어로 발전해 왔는데요. 프로그래밍 언어는 천구백오십 년대 일 세대 기계어를 시작으로 이 세대 어셈블리어를 거쳐 삼 세대 절차적 언어, 사 세대 비절차적 언어를 지나 현재 인공지능 언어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래밍 언어의 발전은 사용자의 이해와 사용성이 쉬운 방향으로 발전하면서 이전 저수준의 프로그래밍 언어인 일 세대, 이 세대 언어에서 삼 세대 이후의 고수준 언어로 발전해 왔습니다. 세대별 각 언어의 특징에 대해서 이 시간에 자세히 다루지는 않겠습니다만, 저수준 언어인 일 세대 언어는 컴퓨터가 직접 해독할 수 있는 이진수나 십육 진수, 코드를 직접 프로그램을 작성해야 했기 때문에 컴퓨터 구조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사용하기 매우 어려웠습니다. 또 다른 저수준 언어인 이 세대 어셈블리어도 기호 형태의 명령어 셋을 이용해 프로그래밍을 했으나 역시 사람이 직관적으로 이해하기에는 무척 어려웠습니다. 삼 세대 언어부터 영어 문장 문법 구조와 유사한 언어 문법을 가진 고수준 언어가 등장하면서 프로그래밍 언어의 문법을 사람이 이해하고 사용하기에 훨씬 쉬워지게 된 것입니다. 이후 그래픽 템플릿을 이용한 지유아이 기반 프로그래밍 언어나 코드 자동 생성 언어와 같이 사용 편리성뿐만 아니라 프로그램 제작 생산성을 높인 언어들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매달 전 세계 프로그래밍 언어의 사용자들의 언어별 사용 빈도에 따라 프로그래밍 언어의 인기 순위를 발표하는 정보 사이트가 있는데요. 현재 많이 사용되고 있는 인기 언어만 해도 이십여 종류에 달할 정도로 많습니다. 우리가 외국어를 삼 개 국어, 사 개 국어 하는 사람들을 주변에서 보면 부럽기도 하지만 그렇게 하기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닌 게 생각하는 것처럼 수많은 프로그래밍 언어를 모두 배우는 것 또한 불가능에 가까울 뿐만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는 불필요한 일일 수도 있겠습니다. 프로그래밍 학습을 위해서 어떤 언어를 선택하면 좋을지 프로그래밍 언어 선택에 고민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 프로그래밍을 위한 도구로서 프로그래밍 언어를 선택한다면 어떤 언어를 선택해야 하는 걸까요? 무작정 요즘 대세인 인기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워야 하는 걸까요? 프로그래밍 언어는 개발 프로그램의 목적과 특성에 따라 문법과 쓰임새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프로그래머가 자신의 목적에 따라 알맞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선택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웹페이지 개발을 위해서는 에이치티엠엘, 자바스크립트와 같은 언어를, 일반 응용 프로그램 개발을 위해서는 C, 자바, 파이썬 언어를, 그리고 게임 프로그래밍 개발을 위해서는 C 플러스 플러스, C샵과 같은 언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어떤 종류의 프로그램을 개발할지를 먼저 결정하고 그에 맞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프로그래밍 언어 구성은 크게 언어 문법과 기본 로직, 알고리즘 세 영역으로 나뉠 수 있겠는데요. 언어 문법은 언어를 이용해 명령어 문장을 구성하기 위해 지켜야 하는 규칙을 의미합니다. 기본 로직은 문법을 이용해 알고리즘을 구현하기 위해 명령어 문장을 구성하고 순서를 배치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알고리즘은 문제 해결을 위해 수학적, 과학적 규칙들을 이용해 명확하게 표현하는 문제 해결 절차나 방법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 생신 축하드리기라는 문제가 주어졌다고 가정해 봅시다. 우선 문제 해결을 위한 알고리즘을 생각해 보면 부모님 생신 축하드리기 문제는 축하 인사하기, 편지 쓰기, 선물 사기, 케이크 사기, 선물 드리기, 안아드리기의 구성 요소 등이 있다고 합시다. 이 중에 우리의 알고리즘은 부모님 생신 축하드리기는 편지 쓰기, 선물 사기, 케이크 사기, 축하 말씀 드리기, 선물 드리기로 구성하면 되겠다고 알고리즘은 결정합니다.
결정한 일에 대한 내용을 자연어 문법에 맞춰 글로 작성합니다. 이때 문법에 맞지 않는다면 나중에 무엇을 하려는 것인지 파악이 안 될 것입니다. 이건 오류입니다. 오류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문법에 맞춰 할 일을 잘 작성해야겠습니다. 이제 할 일에 대한 자신의 시간과 상황에 맞춰 일의 순서와 처리 방법인 기본 로직을 설계합니다. 즉, 일 번 편지를 쓰고, 이 번 선물을 사고, 삼 번 케이크를 사서 사 번 인사말과 함께 선물을 드린다와 같이 실행 로직과 알고리즘을 완성하면 되겠죠. 이제 우리는 잘 설계된 알고리즘과 로직에 따라 올바로 작성된 일의 내용을 처리하면 성공적인 부모님 생신 축하드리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래밍 언어의 세 가지 구성 중 프로그래밍 언어 문법은 언어별 특성을 가지며 프로그래밍 기본 로직과 알고리즘은 언어 공통 특성을 가집니다. 알고리즘과 로직은 프로그래밍 언어와의 관련성이 약하기 때문에 어떤 언어에서든 공통적으로 적용되고 사용될 수 있는 내용에 관한 것이라면 알고리즘과 로직을 표현하기 위한 언어 문법은 프로그래밍 언어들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운다면 알고리즘과 기본 로직은 이전에 알고 있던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사용하고 학습한 내용은 그대로 사용할 수 있지만 그것을 표현하기 위한 방법인 언어 문법은 새롭게 배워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프로그래밍을 위한 프로그래밍 언어의 구성상 프로그래밍 학습은 표현과 구현을 다루는 프로그래밍 언어 문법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수학적이고 과학적인 문제 해결 순서와 방법인 알고리즘과 기본 로직 학습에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일 것을 올바르겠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간단히 말해 프로그래밍 언어 학습은 문법 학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문제 해결을 위한 문제 분석 과정에서의 알고리즘이나 기본 로직 설계에 대한 학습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앞서서 언급했던 것처럼 나는 전공의 아이씨티와 무관하니까 난 나중에 프로그래머가 되거나 아이씨티 분야로 진로 선택을 할 계획이 없으니까 프로그래밍을 배울 필요가 없지 않을까? 라고 오해의 해답이 여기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즉, 올바른 프로그래밍 학습은 전공이나 향후 진로와는 크게 상관없이 문제 해결을 위해 수학적, 과학적인 문제 해결 순서와 방법을 찾는 능력과 디지털 리터러시 향상을 위해 모든 사람에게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알고리즘에 대해 정보통신 용어사전과 옥스퍼드 사전에서 모두 문제 해결을 위한 일련의 절차로 정의하고 있는데요. 간단히 알고리즘이란 문제 해결 절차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알고리즘을 표현하거나 작성할 수 있는 많은 방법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은 순서도, 플로우 차트라는 것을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프로그램의 명령 실행 순서나 흐름, 즉 구조 설계를 약속된 도형으로 쉽게 표현하는데요. 보통 직사각형은 처리, 다이아몬드는 조건 분기, 화살표는 제어 흐름을 나타냅니다. 작업을 나타내는 도형과 명령의 흐름을 나타내는 직선을 이용해 일의 순차적 흐름이나 조건에 따른 선택 흐름 및 반복 흐름을 결정하고 전체 일의 순서와 흐름 제어의 직관적 표현과 파악이 가능합니다. 순서도를 이용하면 문제 해결을 위한 작업의 순서, 즉 기본 로직과 알고리즘을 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기본 로직과 알고리즘 표현 방법 중에 또 다른 방법인 의사코드 방법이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의사라는 말은 완전한 프로그래밍 언어가 아닌 일반적인 언어라는 의미입니다. 즉, 의사코드 방법은 명령 실행 구조와 내용을 자연어에 가까운 일반적인 언어 형식으로 표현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정해진 문법 없이 자연어와 일반적인 프로그래밍 언어의 중간 정도의 가독성으로 표현하기 때문에 문제 해결을 위한 로직과 알고리즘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의사코드는 전체적인 프로그램 구조를 순서도에 비해 보다 더 프로그램 언어 수준에서 설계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프로그램 코드로 쉽게 전환될 수 있습니다. 알고리즘을 표현하기 위한 방법들을 이용하여 프로그램의 흐름과 구조를 이해하기 위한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하라는 문제가 요구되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우리는 이러한 문제에 대해 첫 번째, 입력되는 값을 받고, 두 번째, 육십 점 이상인지 아닌지에 대한 조건을 암시하는 일을 하고, 결과에 따라 세 번째, 육십 점 이상이라면 합격이라는 문자를 출력하고, 네 번째, 육십 점 미만이라면 불합격이라는 문자를 출력하면 된다는 일의 순서인 로직 또는 알고리즘을 작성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순서도를 이용해 작성해 보면 각각의 일은 첫 번째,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 일은 네모 상자로 표현하고 두 번째 일은 마름모로 표현하여 각 일의 순서에 맞춰 선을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의사 코드를 활용해 대략의 논리적인 일의 순서를 자연어와 가장 유사하게 작성하면 되겠습니다. 자연 언어와의 유사한 정도는 사용자의 편의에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표현된 순서도와 의사 코드를 기반으로 프로그래밍 언어인 C 언어로 작성해 봅시다. 먼저 첫 번째, 입력값을 위해 C 언어 문법에 맞는 명령어 문장을 작성을 하고, 두 번째, 조건을 검사하기 위한 조건 명령문 역시 C 언어 문법에 맞도록 작성합니다. 마지막으로 결과에 따라 세 번째와 네 번째 작업을 수행할 C 언어 문법에 맞는 명령어 문장을 작성하면 완전한 프로그래밍 코드 작성을 완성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디지털 리터러시 컴퓨팅 프로그래밍과 알고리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학습을 통해서 사 차 산업혁명 기술과 디지털 전환 시대를 맞이하는 여러분들이 각자의 학습 분야에서 프로그래밍 언어를 어떤 부분을 선택하고 어떤 부분을 활용해서 여러분 분야에 융합할 수 있는지를 고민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디지털 리터러시 역량 강화에 많은 도움이 되기를 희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